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클랜드 시티 중심에서 사는 곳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생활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겐 어디서 살아야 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과는 조금 다른 뉴질랜드의 주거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렌트입니다. 우리나라의 전세와 같이 집주인과 계약을 맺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비용과 시간 면에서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가 않아서 다음 기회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플랫입니다. 플랫은 누군가가 빌린 집의 방 하나를 빌려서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방 크기에 따라 싱글룸, 더블룸이 있을 수 있고 마스터 룸이라고 해서 화장실까지 같이 함께 있는 방도 있습니다. 화장실을 따로 쓸 수 있는 만큼 가격이 비싸서 혼자서 사용하기에는 경제적 부담이 있죠. 세 번째는 쉐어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방 하나를 다른 사람과 나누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특히 거실 쉐어라고 해서 거실에 파티션을 나누어 지내는 방식도 있습니다. 저렴한 만큼 지내는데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는 우리나라의 원룸과 같은 개념입니다. 친구나 커플이 독립적으로 살고 싶을 때 이용하면 가장 좋은 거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오클랜드 시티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수영장과 짐도 있죠. 자, 그럼 이러한 정보들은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뉴질랜드 최강 사이트 트레이드입니다. Property 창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조건을 설정하고 검색하면 다양한 결과가 나옵니다. 검색 결과를 보시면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입주 가능 날짜라든지 흡연 가능 여부, 애완동물 가능 여부, 플랫의 위치 등등. 네, 이런 description을 잘 읽어보신 후에 본인과 맞는 플랫을 결정해서 연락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면 지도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지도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확인하시고 음, 보시면 되겠고요. 처음에는 다양한 이런 게시물들을 많이 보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코리아 포스트입니다. 뉴질랜드 최대의 한인 커뮤니티입니다. 부동산으로 들어가시면 플랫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시고 어, 결정하시는 게 이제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자세한 사항들이 나와 있네요. 이것들을 잘 보시고, 어, 나는 외국인들하고 살기보다는 한국 사람들하고 사는 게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코리아 포스트를 이용해서 집을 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양한 게시물들을 보시면, 어, 주거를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코리아 포스트에는 뉴질랜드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어, 도시정보, 맛집, 그리고 기본적인 뉴질랜드 생활에 대한, 음, 다양한 정보들이 나와 있으니까 뉴질랜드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어, 읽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뉴질랜드에 대한 일반적인 소개도 나와 있으니까요. 뉴질랜드를 한번 방문하시게 된다면 이 정도 역사 공부는 아마, 어, 필수겠죠? 마지막으로 뉴질랜드 이야기라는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인데요. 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질문을 하고, 어, 또 실제로 뉴질랜드에서 사시는 분들이 어, 친절하게 답변도 달아주시는 커뮤니티입니다. 정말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어, 물어보시기 전에 꼭 구글링을 해서, 어, 자신이 먼저 자세히 알아본 뒤에 정말 모르겠다 싶은 것들을 이곳에 질문하시면은, 어, 많은 분들이, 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아파트를 직접 찾아가서 좀 더 생동감 넘치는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